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여러분 수익 잘 내고 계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잘들 수익 내고 계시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가끔 저한테 네이버 가끔 이제 쪽지 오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다시 영상을 올리고 난 뒤에 이제 쪽지로 이제 다시 뭐 왔냐, 이제 잘 왔다, 뭐 반갑다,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되게 감사하게도, 예. 이제 그러다가 제가 어젠가 이제 영상 올린 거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레이어 2가 뭔지 뭐 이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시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업비트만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빗썸이랑 업비트만. 저는 이제 주로 해외 거래소를 많이 이용하는데 뭐 어쨌든 이제 그래서 오늘은 지금 코인을 뭘 타야 될지 모르겠고 매수를 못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뭐 기존에 뭐 물린 분들이나 지금 이미 상승을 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 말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한테 이제 그나마 이제 안전하고 뭐 기술적으로 차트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거 제가 이제 하나 봐가지고 그거를 말씀을 드릴까 해요. 이제 그 코인은 뭐냐면요, 바로 본론 들어가자면은 여기 나오는 도도 코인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코인원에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보이네요. 한국거래소 같은 경우는 여기 코인원에 있고요. 코인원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이제 대부분 바이낸스나 FTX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서 매수를 했어요. 우선 얘가 어떤 애냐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아마 4월인가 5월 달에 여기 보이는 이 FTX 있잖아요. 여기 FTX 상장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FTX 거래소 묻은 코인도 되게 좋은 코인으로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대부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바이낸스 나가면 되게 괜찮고, 뭐 코인베이스에 나와 있으면 괜찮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FTX도 이제 거래 지원을 하기 때문에 되게 괜찮게 보고 있고, 물론 바이낸스도 있고요. 그리고 얘가 최근에 이제 9월에 이 아비트럼 생태계가 이제 9월에 나왔어요. 근데 이제 얘 도도도 이제 아비트럼 그 레이어2 DeFi DEX 생태계 그 맵에 포함이 됐거든요. 그때 당시에 9월 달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도도 쪽으로. 아마 그때 기사 봤을 때 290억 달러인가? 우리나라 한화 약 34조 정도. 네. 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비트럼도 묻어 있고 얘가 이제 기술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해서 얘가 또 차트적으로도 괜찮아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 작년 제가 영상 찍을 때 차트 강의 같은 거 할 때 항상 말하던 게 있어요. 주봉이나 월봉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은 곧 간다. 진짜 웬만하면 곧 간다. 근데 이제 얘가 이게 바닥을 치고 보시면 지금 이 녹색이 20선이고요. 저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색깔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이 노란 선이 5일선이에요. 주봉 차트고, 지금 보시면은 이날 이때 여기 지금 주 20선을 여기를 맞고 지금 저항 맞고 내려왔잖아요. 맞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서 지금 딱 보면은 5일선이 있고 그리고 21선이 이렇게 돼서 이제 지금 크로스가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죠. 5일선이 20선을 혹은 뭐 20선은 60선이, 그 중에서도 5일선이 20선을 뚫는 거를 가장 좋게 본다. 그래서 이런 게 밑바닥에 있다가 이렇게 5일선이 20선을 뚫었을 때 이 골든 크로스는 굉장히 좋은 징조다. 월봉도 마찬가지예요. 월봉은 더 좋은 징조고요. 이게 월봉으로도 봐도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딱 보시면 월봉 보시면 제가 항상 작년에도 영상 찍을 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안착해야 된다고. 이 5일선은 딱 이렇게 보이잖아요. 5일선 이렇게 여기 선에 지금 캔들이 위에 안착해 있죠. 지금 위에 딱 여기 있잖아요. 아주 이쁘게. 이러면은 뭐 이제 앞으로 어떤 그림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번 달에 뭐 한 요만큼 갔다가 뭐 다음 달에 뭐 이만큼 갔다가, 그래서 그 U자 차트 있잖아요. 기영이 차트. 이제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기영이 차트. 이제 기영이 차트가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되게 굉장히 좋게 보인다. 여러분들이 봐도 딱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바닥을 찍고 보시면은 바닥 찍고 지금 요 그림으로 이제 나갈 것 같은 이제 그런, 그리고 여기 크로스도 이제 해주고 이번 주 캔들도 되게 이쁘게 안착해주고, 거기다가 이제 레이어2 생태계 얘도 이제 포함이 돼 있고 아비트럼에도 이제 묻어 있고, 그래서 얘가 굉장히 좋아 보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아비트럼에 관련된 거는 제가 왜 자꾸 근데 아비트럼 아비트럼 하냐면요, 이 아비트럼이 우선 어떤 애인지 대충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 레이어2나 아비트럼에 대해서 뭐 100% 뭐 엄청 잘 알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정말 뭐 그래도 어디 가서 대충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는 저도 얘에 대해서 많이 이제 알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요, 이더리움의 문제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스비예요. 확장성이 가스비인데 그 가스비가 엄청 비싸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업비트나 아니면은 뭐 빗썸이나 뭐 어떤 거래소든 이더리움 보낼 때 혹은 이더리움 계열들 있죠. ERC20 토큰들. 걔네들 보낼 때 가스비 더럽게 비쌉니다. 정말 엄청 비싸요. 반면에 뭐 폴리곤, 뭐 솔라나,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막 이런 애들 거는 엄청 싸거든요. 근데 이더리움 엄청 비싸요. 근데 저는 이더리움이 망할 거라고 절대 생각 안 합니다. 이더리움이 절대 망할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아직도 플랫폼계의 최강은 이더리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이더리움의 이제 문제점을 이제 해결해 줄 애가 바로 이 아비트럼이 그 가스비 문제에 대해서 이제 키를 갖고 있다. 대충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뭐 금액도 얘네가 이제 9월달, 8월달인가 그쯤 나왔는데 투자 금액이 말도 아니게 많이 들어왔었어요. 사람들이 이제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 투자하는 사람들은 저도 이제 그런 거를 보고 이제 저도 얘네 메타를 따라가려고 하는 거고, 이제 그 중에 이제 도도가 보였고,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괜찮아 보이고, 도도도 9월달에 금액 많이 들어왔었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얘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비트럼 사이트고요. 여기 이렇게 와보시면 이제 구글에 아비트럼 치면 나올 거예요. 얘네 이제 와보시면 얘네 생태계가 어떻게 돼 있는지, 뭐 누구누구 있는지, 여기 뭐 1인치, 에브앵커, 뭐 애니스왑, 뭐 밴드 프로토콜, 뭐 지갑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메타마스크랑 뭐 IM 토큰 이런 건 당연히 있겠죠. 코인베이스도 있고, 들어본 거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다 있을 거예요. 루프링도 있고, 그리고 루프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ZK 롤업입니다. 이게 롤업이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옵티미즘이랑 ZK 롤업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비트럼은 옵티미즘에 포함이 된 애고, 이제 루프링은 ZK 롤업에 포함이 된 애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많이 포함이 돼 있어요. 뭐 툴에서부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메타를 따라가야 되는 지금 메타 자체가 엄청나게 빨리 돈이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엄청 막 돌기 때문에 옛날처럼 2017년, 18년 때처럼 비트, 이더, 리플, 비캐 막 요 정도만 있어가지고 하면은 선택의 폭이 좁기 때문에 고를 수 있는 폭이 좁으면 이제 되게 매수하기도 되게 이제 뭐 알아볼 것도 많이 없고 하니까 이제 괜찮은데 요즘은 너무 많기 때문에요. 머리가 아파요, 정말. 그래서 어떤 코인을 이제 코인 매수를 못하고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요즘 다가올 이제 레이어2 메타에 한번 입성을 해보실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한번 도도를 한번 추천드려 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앞으로 영상을 좀 자주 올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옛날에는 뭐 코인 뭐 추천이라든지 뭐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막 하고 막 그랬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보다도 코인을 추천을 해주고 싶어도 너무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요, 코인 추천하면은 저는 아비트럼 생태계 포함되는 거 다 추천하고 싶어요, 그냥. 그럼 이게 무슨 추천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불장되면은 다 가거든요. 제가 이거 도도코인 솔직히 추천드리는 것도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할 정도로 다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가올 메타 이제 레이어 2에 대해서 이제 뭐 궁금해 하시면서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고 차트적으로도 괜찮은 애가 기술적으로도 괜찮으면서 이제 누가 있는지 이제 그런 쪽지를 제가 한 조금 받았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애가 있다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제 영상 자주 올릴 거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코인 추천 막 그런 것보다도 지금 뭐 상황이 흘러가는 거, 어떤 메타가 있고 돈이 뭐 어떻게 흘러가고 그런 좀 약간 뭐 기술적인 지표라든지 아니면 현재 코인판 상황이라든지 그런 게 좀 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쪽으로도 이제 말씀드리고, 그리고 유튜브 생방송도 킬 겁니다. 유튜브 생방송도 키면서 저번처럼 차트적인 관점 그런 거 말씀드리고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계좌가 코카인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